반갑습니다. 스포츠 전문 채널 왕자네를 방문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분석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. 최종 조합 픽은 영상 댓글에 기재해 놓았으니 확인해주시면 감사합니다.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. 그럼 분석 시작하겠습니다. 첫 번째는 두산과 에스에스지의 경기입니다. 두산 선발 콜어빈으로 열네 경기 오 승 칠 패 방어율 사 점 팔육을 기록 중입니다. 최근 등판인 유월 십칠일 삼성전에서는 이와 삼분의 이 이닝 동안 십삼 피안타 팔 실점으로 부진한 모습을 보였고 패전 투수가 되었습니다. 피안타율은 영 점 이오일 더블유에이치아이피 일 점 삼팔로 준수한 지표를 보유하고 있으며 큐에스는 팔 회 기록했습니다. 최근 전반적으로 기복이 있는 투구 내용을 보여주고 있으며 최근 경기에서는 난조를 보이고 있어 경기 운영이 불안정한 모습을 나타내고 있습니다. 올 시즌 에스에스지와의 맞대결에서 일 경기 오 이닝 사 실점을 기록했습니다. 에스에스지 선발은 김건우로 이십칠 경기 이 승 삼 패 방어율 사 점 오팔을 기록 중입니다. 최근 등판인 유월 십팔일 키움전에는 이와 삼분의 이 이닝 동안 삼 피안타 이 실점하며 패전 투수가 되었습니다. 선발로 나선 경기에서 큐에스는 단 한 차례도 없으며 불펜으로도 활용되어 홀드 두 개를 기록했습니다. 피안타율 영 점 이일 더블유에이치아이피 일 점 오삼 볼넷으로 출루는 다소 허용하지만 피안타율 자체는 준수한 편입니다. 전반적으로 짧은 이닝 소화와 불안정한 제구가 단점입니다. 올 시즌 두산과의 맞대결에서 두 경기 일 이닝 일 실점 방어율 구 점 영영을 기록 중입니다. 오늘 강우콜드로 일찍 경기를 마치며 두산이 시리즈 첫 승을 가지고 갔습니다. 화이트가 오늘 구 피안타 오 실점으로 부진하였고 최원준 역시 단 이 이닝만 소화하면서 불펜 가동이 된 두산입니다. 강우콜드로 끝나면서 두 팀 모두 불펜 소모를 최소화한 경기였습니다. 두산이 구 안타 오 득점인 반면 에스에스지는 단 삼 안타로 타선이 완전히 침묵한 경기였습니다. 종합적으로 내일 선발은 두산의 우세가 보이는 경기입니다. 최근 콜어빈이 기복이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으나 이닝 소화율이나 안정적인 면에서는 김건우보다 한 수위라고 보입니다. 불펜으로서의 김건우는 분명 일, 이 이닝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만 선발로서는 불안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타격 역시 에스에스지가 침묵한 반면 두산 타격의 흐름이 더 좋다고 보여집니다. 선발과 타격에서 앞선 두산의 위닝 시리즈가 예상됩니다. 추천픽은 두산 승입니다. 두 번째는 삼성과 한화의 경기입니다. 삼성 선발은 후라도로 열다섯 경기 육 승 육 패 방어율 이 점 구구를 기록 중입니다. 더블유에이치아이피는 일 점 일구로 뛰어난 제구력을 보이고 있고 피안타율도 영 점 이오삼으로 준수한 수준입니다.
퀄리티 스타트는 열두 번이나 기록하며 꾸준한 이닝 소화와 안정된 투구 내용을 보이고 있습니다. 다만 최근 등판인 유월 십사일 케이티전에서는 사와 삼분의 일 이닝 동안 구 피안타 칠 실점으로 무너지면서 패전 투수가 되었습니다. 시즌 전반적으로 안정감 있는 선발 역할을 해주고 있으나 최근 경기에서 급격히 흔들리는 모습을 보여주며 기복이 있는 모습으로 재정비가 필요해 보입니다. 올 시즌 한화와의 맞대결은 첫 등판이며 이십사 시즌에는 두 경기 일 승 영 패 방어율 일 점 구삼으로 좋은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. 한화 선발은 와이스로 열다섯 경기 구 승 이 패 방어율 이 점 팔삼을 기록 중입니다. 최근 롯데와의 경기에서 팔 이닝 무실점으로 호투하며 승리 투수가 되었습니다. 두 경기 연속 선발승이며 십오 이닝 무실점을 기록하며 꾸준히 호투 중입니다. 큐에스도 열다섯 경기 중에 열한 경기를 기록하며 이닝 히터의 모습까지 함께 보여주고 있습니다. 피안타율 영 점 이영영 더블유에이치아이피 영 점 구칠로 최상위 지표를 기록하고 있으며 최근 볼넷 비율도 낮아진 모습입니다. 올 시즌 삼성과의 맞대결에서 두 경기 일 승 일 패 방어율 사 점 육삼으로 준수한 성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오늘 우천 취소로 인하여 한화 선발은 변동 없이 와이스이며 삼성은 후라도로 변경되었습니다. 최근 후라도가 시즌과 다르게 기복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으나 충분한 휴식을 취한 후 재등판입니다. 쌓인 피로감을 어느 정도 해소가 가능한 시간으로 내일 등판에서는 좋은 투구가 예상됩니다. 와이스 역시 꾸준히 좋은 마운드 운영을 보여주고 있으며 폰세와 함께 한화 일 위 선발을 책임져주고 있는 모습입니다. 종합적으로 내일은 선발 대결로 이어질 것으로 보이며 저득점 경기가 예상됩니다. 오늘 우천 취소로 인하여 불펜도 전원 추가 휴식을 취하면서 두 팀 모두 불펜 운영에 부담이 없는 경기입니다. 선발과 불펜의 싸움으로 저득점 경기를 예상해봅니다. 추천픽은 언더입니다. 세 번째 경기는 엔씨와 롯데의 경기입니다. 엔씨 선발은 라일리로 열다섯 경기 구 승 사 패 방어율 삼 점 일이를 기록 중입니다. 최근 엘지와의 경기에서 육 이닝 이 실점으로 호투하며 승리 투수가 되었습니다. 이 연속 선발승을 기록 중이며 꾸준히 육 이닝 이상 투구를 해주며 아홉 경기 큐에스를 기록하고 있습니다. 사월 중반까지는 이닝 소화율이 오 이닝도 안 됐지만 그 후부터 꾸준히 육 이닝 이상 소화해주고 있습니다. 피안타율 영 점 일구육 더블유에이치아이피 일 점 일영으로 최상위 지표를 기록하고 있으며 오월부터 탈삼진율도 급격히 증가한 모습입니다. 올 시즌 롯데와의 맞대결은 첫 등판입니다. 롯데 선발은 데이비슨으로 열다섯 경기 육 승 삼 패 방어율 삼 점 육영을 기록 중입니다. 최근 한화와의 경기에서 육과 삼분의 일 이닝 동안 삼 실점으로 호투하였으나 패전 투수가 되었습니다. 오월 십팔일 이후로 승을 기록하지 못하고 있으며 피안타율이 증가하면서 이닝 소화율까지 함께 줄어든 모습입니다.
피안타율 영 점 이오칠, 더블유에이치아이피 일 점 삼팔을 기록하고 있으나 최근 다섯 경기에서는 피안타율 영 점 삼사오, 더블유에이치아이피 일 점 구구로 급격히 증가한 모습입니다. 다만 최근 두 경기에서 연속 구 탈 삼진을 기록하며 한층 나아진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. 올 시즌 엔씨와의 맞대결에서 일 경기 일 승 영 패 육 이닝 무실점으로 호투하였습니다. 일요일에 박세웅이 일찍 무너지긴 했지만 불펜과 타격으로 승기를 가지고 온 롯데와 로건의 호투로 승기를 가지고 온 엔씨의 대결입니다. 중심 타선에서는 롯데는 레이예스와 전준우, 엔씨에서는 박민우와 데이비슨이 중심을 잡아주면서 타점을 내고 있는 모습입니다. 십사 안타 구 득점인 롯데와 사 안타 이 득점인 엔씨를 비교했을 때 롯데가 좋아 보이는 모습이지만 선발 싸움에서 박세웅과 쿠에바스이기 때문에 비교가 어려운 부분입니다. 종합적으로 내일 선발은 비슷한 흐름이 예상되는 경기입니다. 최근 흐름으로는 라일리가 기복 없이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으나 데이비슨이 최근 두 경기에서 탈삼진율이 증가하면서 다시 돌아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선발 각 팀 이, 삼 점 내외로 선발 싸움이 끝날 것으로 보이며 우천 취소로 인하여 불펜 전원 휴식을 취한 상황입니다. 내일은 선발과 불펜 싸움으로 마운드 운영전이 예상되며 저득점 흐름으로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. 추천픽은 언더입니다. 네 번째 경기는 케이티와 엘지의 경기입니다. 케이티 선발은 고영표로 열세 경기 육 승 사 패 방어율 이 점 구삼을 기록 중입니다. 최근 삼성과의 경기에서 육 이닝 삼 실점 이 자책점으로 호투하며 승리 투수가 되었습니다. 현재 선발 사 연승을 기록하고 있으며 모두 큐에스 이상을 기록하고 있습니다. 유월 십오일 마지막 등판으로 한 차례 로테이션을 쉬면서 체력도 비축한 상황입니다. 피안타율 영 점 이팔구, 더블유에이치아이피 일 점 삼사로 피안타율은 조금 높지만 볼넷을 최소화하고 있습니다. 올 시즌 엘지와의 맞대결은 첫 등판으로 이십사 시즌에는 일 경기 사와 삼분의 이 이닝 오 실점, 방어율 구 점 육사를 기록했습니다. 엘지 선발은 손주영으로 열네 경기 육 승 육 패 방어율 사 점 오사를 기록 중입니다. 최근 두산과의 경기에서 불펜으로 등판하여 삼분의 일 이닝 이 실점을 기록했습니다. 선발은 유월 십일 에스에스지전에서 사와 삼분의 이 이닝 오 실점으로 부진하며 총 삼 연패를 기록 중입니다. 피안타율 영 점 이칠오, 더블유에이치아이피 일 점 사영으로 평균적인 지표를 기록하고 있습니다. 올 시즌 케이티와의 맞대결에서는 일 경기 영 승 일 패 사와 삼분의 이 이닝 사 실점 방어율 칠 점 칠일을 기록하였습니다. 오늘 선발의 대결로 흘러간 경기였습니다. 치리노스가 오 이닝 일 실점, 헤이수스는 육 이닝 무실점을 기록하였습니다. 엘지가 일 점 차로 치고 있는 상황에서 필승조를 투입하며 추격의 의지를 보였지만 불펜에서 추가점을 내주면서 케이티가 시리즈 첫 승을 가지고 갔습니다.
케이티가 구 안타 오 득점으로 효율적인 타격을 보인 반면 엘지는 팔 안타 무득점으로 득점권에서 해결력 부족을 보여주었습니다. 종합적으로 내일 선발은 케이티가 조금 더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줄 것으로 예상됩니다. 엘지는 내일 경기에서 시리즈를 원점으로 돌리기 위해 타격에 조금 더 집중력을 발휘할 것으로 예상됩니다. 두 팀 타격이 전체적으로 나쁜 흐름을 보이지는 않고 있고 엘지가 조금 더 득점권에서 집중해준다면 내일은 타격전도 예상해 볼 수 있는 경기입니다. 고영표가 최근 흐름이 좋으나 엘지 첫 등판으로 좌타자가 많은 엘지에게 기회가 자주 찾아올 것으로 예상됩니다. 케이티 역시 손주영에게 득점 찬스를 많이 낼 수 있을 것으로 보이며 내일은 전체적으로 타격전이 예상됩니다. 추천픽은 오버입니다. 마지막으로 키움과 기아의 경기입니다. 키움 선발은 웰스로 로젠버그 대체 선발로 케이비오에 왔으며 첫 등판입니다. 마이너 리그에서는 선발 투수로 주로 활약하며 통산 오 시즌 동안 삼백사십육 이닝을 투구해 이알에이 삼 점 일사의 성적을 거두었습니다. 더블에이에서는 이천이십사 년 한 시즌만 뛰었는데 구십일 이닝 동안 이알에이 삼 점 오오를 기록하며 전체적으로 준수한 성적을 거두었습니다. 호주 리그에서는 시드니 블루삭스, 애들레이드 자이언츠에서 뛰면서 통산 육 시즌 삼십사 경기 십삼 승 삼 패 이알에이 이 점 구일을 기록했으며 이십사 시즌에는 엠브이피를 수상했을 정도로 뛰어난 활약을 했다. 이십오 시즌에도 선발 투수로 활약하며 오 승 일 패 이알에이 삼 점 일칠을 기록했습니다. 기아 선발은 올러로 열다섯 경기 칠 승 삼 패 방어율 삼 점 영삼을 기록 중입니다. 가장 최근 등판인 유월 십구일 케이티전에서는 육 이닝 무실점, 십 탈 삼진을 기록하며 압도적인 투구로 승리를 챙겼습니다. 피안타율은 영 점 이사 더블유에이치아이피 일 점 영육로 리그 상위권 수준의 안정된 투구 내용을 자랑하며 큐에스도 십일 회로 꾸준히 선발로서 역할을 다하고 있으며 높은 승률과 이닝이터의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. 올 시즌 내내 뛰어난 피칭을 선보이고 있는 팀의 확실한 에이스로 탈삼진 장타, 억제력, 이닝 소화력 등 모든 면에서 고른 안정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올 시즌 키움과의 맞대결에서 두 경기 일 승 영 패 방어율 삼 점 칠오를 기록하고 있습니다. 오늘 두 팀의 타격전이 펼쳐진 경기였습니다. 두 선발 모두 초반부터 실점하며 오 이닝을 채우지 못했고 많은 불펜을 소모하면서 시리즈 첫 승은 키움이 기록했습니다. 기아가 구 안타 육 득점, 키움이 십삼 안타 구 득점으로 총합 십오 점을 기록한 경기였습니다. 두 팀 모두 전체적으로 고른 타격을 보였으나 기아가 위즈덤과 하위 타순의 침묵으로 키움의 승기로 돌아간 경기였습니다. 종합적으로 내일 선발은 어느 팀이 우세일지 조금 판단이 어렵습니다. 웰스가 아직 첫 등판으로 마이너와 호주리그에서는 전체적으로 준수한 성적을 거두었으나 케이비오에서는 어떤 활약을 펼칠지는 미지수입니다. 아직 컨디션이 완전히 끌어올린 건 아니기 때문에 투구수는 약 칠십 개 정도 예상이 되며 오 이닝 안쪽에서 투구를 마무리할 것으로 예측됩니다.
오늘 키움이 기아 상대로 좋은 불펜을 보였지만 아직 불안 요소는 남아있습니다. 내일은 선발은 비슷한 흐름으로 가더라도 이닝수와 불펜에서 기아가 이 차전 승리를 가지고 갈 것으로 예측됩니다. 추천픽은 기아 승입니다. 영상과 분석이 괜찮으셨다면 꼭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추가적인 조합픽이나 추가 경기에 대한 분석 및 조합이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 하단 댓글을 확인 부탁드립니다. 스포츠 토토가 처음이신 분들 혹은 적중률이 낮으신 분들은 저희 정보 공유방을 추천드리며 입장하시면 다른 픽스터분들이 어떻게 스포츠 조합을 가시는지 보고 도움을 받으실 수 있으실 겁니다. 스포츠는 데이터로 분석을 하는 것이며 그 결과에 틀릴 수도 있지만 확률을 극대화시키는 게 목표입니다. 오늘도 저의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